한국 연예계는 끊임없이 화제와 논란이 오가는 무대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가수 영탁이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삼 대 방송사의 음악 프로젝트 출연 초청을 거절한 사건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들 방송사는 영탁에게 매력적인 약속과 특권을 제공하며 그를 자신의 프로젝트에 참여시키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영탁이 이 초대를 거절한 이유는 단순한 조건의 차이가 아니라 엠비엠과 체결한 계약에 대한 깊은 존중과 책임감이었습니다. 영탁은 이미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진 아티스트입니다. 인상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발라드, 팝, 힙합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다양성을 보여주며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특히 리얼리티 티비 쇼와 라이브 공연을 통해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며 경쟁이 치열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따라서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삼 대 방송사에서 영탁을 초청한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들 방송사는 한국 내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미디어 플랫폼으로 연예인에게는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에게 제안된 주요 요인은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였으며 방송사들은 그에게 대규모 홍보, 대형 공연 계약, 그리고 개인 사업 발전의 기회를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제안들은 경력의 절정기에 있는 영탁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초청의 압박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자신의 책임과 신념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엠비엠과의 독점 계약을 이유로 삼 대 방송사의 초청을 거절했으며 이는 단순한 계약 이행 이상의 의미를 지닌 결정이었습니다. 이 행동은 영탁이 직업적인 공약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중요한 원칙인 계약 준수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음반 업계에서는 전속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많은 아티스트들이 초청의 유혹에 빠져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업계 내에서 적지 않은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탁은 정직과 계약 존중을 자신의 경력에서 핵심 가치로 삼으며 책임감 있고 믿음직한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영탁의 결정은 그의 팬들과 동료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결단에 경의를 표하며 이는 직업에 대한 충성도와 책임감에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기회를 마주할 때 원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방송사와 연예 기획사들도 이러한 결정을 통해 연예인과의 상호작용 방식에 대해 다시 고민하게 되었고 예술가들이 기존 계약을 방해하지 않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설득하기 위해서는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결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선택에 그치지 않고 한국 연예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예술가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며 지속 가능한 경력을 쌓아가는 방법에 대한 중요한 논의의 출발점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연예인들이 그의 사례를 통해 영감을 받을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아티스트로서의 재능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직업적 책임감을 다하며 모든 선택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미래에도 안정적이고 건강한 경로를 걸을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한편 새해를 맞아 이현진과 미라이의 새로운 이야기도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설날은 미라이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는데 그녀가 처음으로 이현진의 가족과 함께 한국에서 설을 맞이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한 해의 시작이 아닌 두 사람의 사랑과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미라이가 이현진의 가족과 함께 한국에서 설을 맞이한 것은 그들의 사랑이 단단히 결실을 맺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에서 자라온 두 사람은 이제 한 가정을 이루며 가족의 전통과 문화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한국의 설날 풍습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고 미라이는 적극적으로 배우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겼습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미라이가 처음으로 한복을 입은 것입니다. 한복을 입고 설날을 맞이한 미라이는 한국 며느리로서의 새로운 역할을 받아들였으며 가족과 함께 차례를 지내고 떡국을 나누어 먹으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이현진의 부모님 역시 미라이의 진심 어린 태도에 깊이 감동하며 두 사람의 결합을 축복하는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에게 손수 만든 떡을 선물하며 그녀를 가족의 일원으로 환영했습니다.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한국의 설날 풍습을 소개하면서 설날은 가족과 함께하는 가장 중요한 날 중 하나야. 가족끼리 모여 행복을 나누고 서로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날이지. 이제 너도 우리 가족의 일원이니까 함께 이 특별한 날을 보내는 게 너무 기뻐 라고 말했습니다. 미라이는 이러한 말을 듣고 더욱 마음을 다잡으며 한국의 전통을 존중하고 이 자리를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사람의 새 집에서 맞이한 설날은 따뜻하고 소박하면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두 개의 다른 문화 사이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가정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사랑은 문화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에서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섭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두 사람이 만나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과정은 양국 가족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미라이가 이현진의 가족과 함께 설을 맞이한 순간은 두 사람뿐만 아니라 양가 가족들에게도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사랑과 이해로 가득 찬 가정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설날을 맞아 시작된 이들의 새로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사랑은 이제 한국과 일본을 넘어 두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전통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